브림스톤 좀 늙긴 했지만 실력은 어디 안 갔네. 그래도 어디 삐끗하면 말해. 내가 지켜줄 테니까.
오케이, let's go.
스파이크 여기 있다. 맵 출동. 가자 가자.
기다려 기다려 늦게 늦게.
사냥 시간이야. 나가 간다. 찌릿할 거다. 간다. 다음 운반자가 처치됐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뭐, 뭔 상황이니?
재장전 중.
끝이다. 여기야. 이쪽이야.
아, 쟤 뭐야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탈출. 간다. 움직이자. 맨 날린다. 시야 차단. 가자 가자. 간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탈출.
넌 끝이야. 궁극 좋아, 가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.
펑이요. 눈 가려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약 올라간다.
오, 나이스.
그건 안 되겠네.
맨 출동. 간다. 실명 성공.
예?
여기야. 알아들었겠지? 재장 간다. 맨 날린다. 시야 전기 충격. 가자 가자. 이쪽이야. 사냥 시작. 정찰병이 당했어.
연막, 연막.
연막탄 투하.
지나간다. 움직이자. 받아.
조심해라. 괴물 간다. 약 올라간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우. 나 앞으로 안 가죠.
맨 날린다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출했다.
탈출! 재장전 이쪽이야! 움직이자! 고생했네. 재장전 중. 간다! 움직이자! 찔 거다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n the count. And uh, one, two, three.
간다!
아.
계획대로만 잘 될 거야. 가자! 날린다. 간다! 시야 차단.
충전이 필요해.
움직이자! 가라! 재미있었어? 탈출! 이제 내 차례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간다! 실명 성공. 움직이자! 탈출!
우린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.
간다! 이 길이야! 가자! 전기 충격! 탈출! 스파이크 설치. 그냥 시작. 시작! 시야 차단.
아. 까비.
묻어버렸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보냈어. 이쪽. 저리 비켜! 움직이자! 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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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름길! 한놈 처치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난 날린다.
간다. 끝이다. 지나간다. 간다.
하나 찾았고.
자, 가자. 다음.
야야야, 힐 받고 가 임마. 엄. 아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기다려봐, 기다려.
간다. 간다. 운반자가 처치됐. 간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움직이자.
궁극기 준비 완료.
스파이크 확보. 가자. 간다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처치했어. 그만. 난 날린다. 실명 성공.
아니,
스파이크를 확보했어.
아니, 씨, 진짜.
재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제 넷이다.
와, 보여주나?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와, 자리 너무 좋은데?
에이, 준비 완료.
와우.
난
간다. 지름길이다.
하나 발견.
간다.
그냥 시간.
가자.
셋다 찾았어.
장막이 생성됐어. 움직이자.
설할 때 친구다.
간다.
먹어볼래?
간다.
까지 까지.
힐 좀요, 힐 좀.
제거 완료.
아, 아쉽다.
저기야. 저기.
<laughs>
조심해. 가자.
트래프.
아, 한 번만 해줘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제발.
절약왕.
아, 다행이다. 야, 저지 들고 연막 안에 들어온 거 봤어?
봤음. <laughs>
찬물을 끼얹어볼까?
아, 내가 또 우리 오빠는 믿거든.
어.
절대 안 믿지.
아, 팀은 안 믿지.
우리 오빠? 아, 지금 건들면 안 되겠다.
어.
아니 어떻게 씨발 여기 있냐?
간다.
영상 영상.
지름길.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봐줘야 돼?
탈출.
나이스.
야, 방금 봤지? 세이지가 못 믿은 거.
와.
일단 치유해줄게. 재장전 시도했어.
좀 떼더라고.
미안해.
<laughs> 괜찮 괜찮.
어 뭐야, 내 몸에 밴달 누가 넣어줬어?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아, B롱
발소리.
여기까지 먹었는데 없다. 이거 프리마스 공포 챙겨도 될 듯.
어, thank you.
커버해줄게.
간다. 지름길이다.
어이.
간다.
오, 위?
간다.
얘나 살려줘. 아,
탈출. 찌릿할 거다.
Oh my god.
이걸 팠네?
오, 좋은데? 아, 까비!
간다. 전기 충격.
얘도 다 어딨나 크게도.
준비 완료.
감히 여기가 어디라고?
저기 비켜!
연막 투하.
<laughs> 아, 너무 아쉽다.
조심해.
빠르게 돌려. 이거 무조건 돌려. 못 들어와. 절대 못 들어와.
간다. 무결점 플레이.
나이스.
탈출. 가자. 끝이다. 충전이 시작.
야, 제트인 백십칠. 메인 클로브도 있음. 클로브 외박.
아우, 나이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씨발 몇 번.
지나갈게. 가자라. 탈출. 자, 가자.
어우, 셋이네.
야, 램프 셋.
조심해라.
아, 씨, 뭐야 이거?
저기야. 가자 가자. 탈출.
아, 쏘리.
찌릿할 거다.
아씨.
아니, 이게 헤드가 맞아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저기. 저기야. 간다.
에이는 빨리 볼게요.
오퍼 오퍼랑 뭐 많아요.
얘네 한번 들어온 사이트 거의 백 퍼센트 거미지라.
움직이자. 잘 가.
아, 너무 아쉬워. 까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네온 제트만 잡아.
야, 씨발 여기 들어가 있다 이 미친 새끼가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어? 연막 쳐서 잡았다.
욕탕 욕탕 인버. 욕탕 체임버.
여기 총이다. 여기 총이다.
내가 갈라줄게. 욕탕 먼저 봐.
찍혔지. 외박 하나, 램프 앞에 하나.
간다. 전기 충격 새롭게.
얘 왜 이래? 이럴 땐 벽을 안 쓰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네.
<laughs>
나이스.
달렸고요.
이런
와.
아,
씨발 새끼.
공격팀 승리.
수고하셨어요.
아, 너무 웃겨.